안녕하세요. 남프로의 스윙학개론 남민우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자연스러운 스윙의 시작 그리고 비거리인데요. 어, 자연스러운 스윙의 시작이라고 한다면 효율적인 스윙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작은 힘을 가지고 큰 효과를 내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어, 우리 골퍼분들은 주로 스윙을 할 때 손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클럽을 너무 잡아당기거나 이렇게 들어 올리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조금 더 효율적인 스윙으로 개선이 된다면 어, 동작 개선과 함께 비거리도 늘릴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골퍼분들은 스윙을 할 때 어, 힘으로 잡아 올리거나 아니면 잡아 당기면서 몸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문제들이 발생하곤 하는데요. 그렇다면 선수들은 어떤 스윙을 보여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f Alex Noren at the par three seventeenth, hundred eighty-one yards.
선수들 스윙을 보니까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 하체가 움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동작을 포워드 프레스 또는 트리거 동작이라고 합니다. 스윙의 시작을 연결해주는 방아쇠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요. 어, 우리가 어떤 큰 힘을 필요로 하는 동작을 할 때는 항상 그에 맞는 반동을 살짝 이용해서 힘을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큰 물, 물통을 저 방향으로 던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엄청나게 이 무거운 물통을 한 번에 들어 올려서 저 방향으로 던지기는 쉽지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 반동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해서 들어 올려서 던져줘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멀리 던질 수 있는 겁니다. 어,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 갑작스럽게 클럽을 팔의 힘으로 확 들어 올리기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인 반동을 살짝 이용해 준다면 훨씬 더 부드럽게 가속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우리 골퍼분들은 주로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 어, 내가 뭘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스윙을 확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움직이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선수들은 되게 좀 다양한 유형으로 트리거 동작을 해주게 됩니다.
첫 번째는 하체 주도형이 있습니다. 어, 무릎을 이용해서 살짝 왼쪽 아래쪽으로 눌러줬다가 튕기는 힘으로 스윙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하체를, 골반을 왼쪽으로 살짝 돌렸다가 출발을 하고, 또는 왼 다리로 지면을 살짝 눌러주면서 백스윙을 시작하는 어, 유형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하체 주도형으로 스윙을 쳐보, 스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체 주도형으로 스윙을 연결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손을 이용한 트리거 동작입니다. 어, 어드레스를 한 후에 손을 살짝 왼쪽으로 눌러줬다가 스윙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어, 이것 또한 손을 사용하긴 하지만 반동을 이용해서 스윙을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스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 나는 몸을 움직이는 게 너무 불안하다, 그냥 손으로 들어 올리는 게 편하다 하는 분들은 이 동작을 이용해 보면 좋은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드레스 한 후에 손을 살짝 눌러주면서 출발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머리를 살짝 회전을 시키면서 출발하는 유형입니다. 어, 어드레스를 하고 스윙을 시작하기 전에 머리를 오른쪽 방향으로 살짝 틀어주면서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는 건데요. 어, 이럴 경우에도 마찬가지 몸이 자연스럽게 조금 더 쉽게 돌아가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힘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틀어주면서 백스윙. 자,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트리거 동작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우리 골퍼분들이 스윙을 갑작스럽게 출발하기보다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유형의 트리거 동작을 통해서 좀 자연스럽게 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어, 훨씬 더 스윙을 경직된 스윙이 아니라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효율적인 스윙을 통해서 훨씬 더 긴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장타 전문 선수들, 사백 야드씩 날리는 선수들을 보게 되면 가만히 서서 출발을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이용해서, 하체를 이용해서 스윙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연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우리 골퍼분들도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클럽을 갑작스럽게 들어 올리기보다는 조금 더 발, 전체적인 하체, 상체를 이용해서 몸을 이용해서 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인 스윙, 그리고 긴 비거리를 만들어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연습장에 가셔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올릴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